하얏트 호텔이나 쉐라톤 호텔 이쪽에서 일했어요. 세일즈 지배인 한쪽 지배인이요.
힘든데 뿌듯하니까.
매출은 어떻게 되세요?
저희는 그래도 넘고서
마진은 어- 어느 정도 돼요?
마진은 한
다른 데보다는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점주님.
안녕하세요.
오늘 비가 좀 오네요. 오늘 어떻게 장사는 좀 잘 될까요?
네, 그러게요. 오늘 홀은 조금 평소보다 덜할 수도 있는데 배달은 그래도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연매출12억 이상 판매하고 있는 족발신선생 은계점 운영하고 있는 31살 제티 아빠 김기태라고 해요.
어, 제티 아빠요?
네네.
어, 제티가 제티가 누구죠?
저희 그 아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올 때 저기 다 커봤자 3kg, 4kg라 했는데 <laughs> 벌써 6kg 넘었어요.
네.
네, 저희 집 강아지.
어, 안녕 제티. 어, 너무 귀엽네요.
나 일어나가지고 음, 애기 옷만 입혀서 좀 나올게요.
아, 졸리네. 네네. 완전 육아 체험을 미리 하시는 것 같은데?
네, 거의 그냥 진짜 자식 키우는 것 같아요.
어머, 어머, 거기 쏙 들어. 제티, 안녕?
제티 우리 유튜브에 나온다 제티.
제티, 이제 스타 되는 거야, 제티. 스타 제티가 되는 거야.
강아지 여기다 이렇게 풀어놓고 이렇게 사람들이랑 워낙 잘 먹어가지고
아이고, 좋아.
12월 31일엔 여섯 번 삶았어요. 진짜 10시간 동안 두 번을 했어.
와, 너무 힘들지 않아요, 그럼?
근데 그만큼 그날이 거의 제일 많이 팔리는 날이라서
아, 안 뜨거우세요?
안 뜨겁긴 뜨거운데 이제는 뭐 익숙해져서 하는 데는 문제 없어.
창업은 어떻게 하시게 되신 거예요?
누나가 같이 하자고 저한테 제안을 해가지고 같이 이제 누나랑 둘이서 처음에 하게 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자연스럽게 누나가 이사 가면서 이제 제가 이거를 이제 맡아서 하기로 됐어요. 예.
아, 그러면은 완전히 그냥 점주님이 인수하신 거네요?
예, 이제 가게는 완전히 인수해 됐고 이제 제가 혼자서 운영하고 있어요.
출근하자마자 여기, 여기 지금 보니까 배달이 들어온 것 같은데.
예, 예. 하나 달라.
달러 하나여도.
아 포장까지 두 개. 포동 아시죠? 예. 날이 좀 꾸리꾸리 해갖고
아, 족발신선생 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 하셨었어요?
외국계 호텔에서 세일즈 지배인 한쪽 지배인이었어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일이 조금 힘들어져가지고 인원 감축을 해야 돼서 그냥 자진해서 먼저 나왔어요. 하얏트 호텔이나 쉐라톤 호텔 이쪽에서 일했어요.
하얏트하고 쉐라톤이면 엄청 유명한 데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큰 호텔에서 일했어요.
그만두시고 어떤 거 하셨던 거예요?
그만두고 여러 가지 뭐 알아보고 하다가 이제 어떻게 기회가 돼가지고 여기 이제 같이 족발 장사 원래 옛날부터 장사는 해보고 싶긴 했거든요. 요식업 쪽에 관심이 많아서 그러다가 이제 누나가 매장 하는데 이제 같이 해볼 생각 없냐고 해서 같이 제가 동업으로 하게 됐죠.
아. 창업할 때 비용이 좀 꽤 많이 드셨을 것 같은데 그런 거 부담 안 되셨어요?
네네. 지인한테 돈도 빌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빚은 차차 잘 갚고 있어요.
그 빚 갚는 데는 문제가 없으시겠어요? 매출 잘 나오시니까.
빚은 최대한 빨리 이제 갚아내려고 많이 갚고 있어요. 지금 많이 갚아 조금 남긴 했는데.
그래도 분업화가 잘 돼 있네요.
어 여기 다 나눠져 있어요 저희.
알바생이시죠?
네네.
어, 이거 엄청 많이 지금 포장 미리 싸놓는 거 아니에요?
저희 하루에 배달이 한 7, 80개 이상은 나가서 주말에는 100개 정도도 나가, 나가거든요.
100개나 나가요, 배달이?
네, 그래서 일단 오전 중에 피크 전에 팔 거는 미리 해놓는 편이에요.
네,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알바생이시죠?
네.
계속 포장만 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하루에 포장 몇 개나 하세요?
네. 100개 정도도 싸고 힘든데 뿌듯하니까.
그럼 안 힘드세요? 여기 오신 거죠?
예.
여기 배달 많이 가나요?
많이 나오죠.
얼마나 많이 나와요, 혹시?
다른 데보다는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뭐, 예.
아, 그래요?
아, 몇 번씩은 먹었거든요. 다른 데는 그냥 족발 맛인데 여기는 이제 불향하고 이렇게 같이 나서, 예, 예, 확실히 맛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요즘 은계점 매출은 어떻게 되세요?
저희는 그래도 1억 넘고서 꾸준히 1억에서 1억 1천 정도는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1억이면 엄청 많은 거 아니에요?
네, 그래도 상위권에 드는 마진은 한 25%에서 30% 정도 지금 나와요.
아, 마진은 어- 어느 정도 돼요? 아, 30%까지 나올 때도 있- 있어요?
네, 네, 많이 잘 나올 때는 30% 정도 남고
어, 그럼 혹시 매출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매출이 저번 달 매출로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4월 달에는 혹시 장사 잘 된 편인가요?
장사 조금 안 돼서 이때는 1억 1000까지는 못 찍고 1억 한 500 정도 한 것 같아요.
1억 500이요?
네네.
어, 1억 400 얼마, 1억 500 정도 되네요.
네네.
어, 이게 장사가 안 된 거라고요?
2월하고 1월 달, 3월 달이 더 잘 됐어요.
그럼 혹시 1월 달 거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1월 달이요.
네. 1월 달은 겨울이라 족발을 안 먹을 것 같은데.
근데 이때 또 근데 배달이나 뭐 신년 행사 이런 게 많아서 이때는 1억 1000 정도 찍었고 네네.
와, 그러네요. 1월 달인데 1억 1000이네요. 와, 엄청나네요.
네, 그때 2월 달도 1억 1000 정도 찍었던 것 같아요. 날짜가 짧았는데도 이때도 잘 돼서 그래도 1억 한 580 정도.
아, 그러네요.
네.
날짜가 짧은 거 치고는 엄청 잘 나온 거네요.
네.
이렇게 매출이 나오는 이유가 혹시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근데 아무래도 맛이 좀 보장돼 있고 동네에서는 그래도 한 2, 3년 정도 돼서 이제 자리는 충분히 잡아서 소문 타고 해서 그래도 매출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아, 동네 상권 보니까 프랜차이즈가 엄청 많더라고요.
네, 많아요.
근데 지금 한 2, 3년 되셨잖아요.
네네.
이 동네 족발집도 많은가요?
원래는 앞쪽에도 이제 육이 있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또 족발.
아. 네네네.
예, 그리고 옆에도 원래 이제 족발이 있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근데 이제 저희가 제일 늦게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가게들은 다 나갔는데 이제 저희만 살아 있어요 아직.
이 점주님만의 혹시 노하우가 뭐가 있으신가요? 특별한 이유가?
아무래도 맛이 다른 족발이랑 또 차별화돼 있는 게 가장 큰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화덕이 있다 보니까 홀에서 이제 식사하실 때도 피자 같은 거 그리고 순두부찌개 뭐 이런 사이드 메뉴들이 다 받쳐줘서 그래서 더 이제 만족감 갖고 식사하셔서 아직까지 저희가 장사는 제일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매출이 엄청 많은데 안 힘드세요?
이거 사장님이 착하셔.
아, 사장님이 착하셔서 안 힘드세요? 계속 더 힘드실 것 같은데 손님이 더 많아질 것 같아요.
좋은 거죠. 맛있게 드세요.
특별히 신경 쓰시는 부분 있으세요?
요즘에 배달보다는 홀 매출이 훨씬 많이 늘어나서 홀에 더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홀에 신경을 어떤 걸 쓰시나요?
서비스적으로 이제 더 고객님한테 만족감 드리기 위해서 홀 알바 친구들도 더 많이 쓰고 있고 그 홀도 더 청결하게 깨끗하게 유지하려고 하는 편이고 그리고 이제 필요한 것들 이제 부수적인 것들도 뭐 바닥 같은 것도 이제 새로 이제 시공했고 그리고 이제 비품 같은 것도 다 새로 사서 구비를 했거든요. 가스레인지 이런 것도 그렇고 좀 더 청결해 보이려고.
아, 홀 매출이 좋아야 아무래도 그분들이 배달을 많이 하시나 봐요.
그렇죠. 홀에서 이제 식사하시고 만족하셔야지 이제 그게 배달로까지 이어지는 것 같아요.
아니 저는 화면에 나오는 게 싫어요. 화면에는 안 나오지만 진짜 맛있어요. 진짜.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자주 이용해 먹고 쿠폰까지 주시더라고요. 예. 그, 맞아요. 그거 한번 받아 먹었어요. 다른 족발도 이렇게 시켜 먹어봤는데 확실히 화덕 족발이 예 틀려요.
점주님, 이번에는 이거 직접 하시는 거 이것까지?
네. 예, 요것도 제가 썰고 다.
아, 아까 보니까 써시는 알바생이 두 분 계시던데 두 분으로도 부족한 건가요?
예. 네네. 되긴 하는데 이제 돌아가면서 썰고 해요, 이제.
족발 맛이 어때요, 여기? 어떻게 맛있어요? <laughs> 이게 얌전히 드시는 것 같은데 되게 깨끗하게 두 개를 시키셨잖아요.
네. 네. 네.
이게 가능한 겁니까?
네.
아, 가능합니까?
네.
시키신 게 혹시 메뉴가 어떤 거세요?
화덕 족발이랑 불족발 대짜리.
와, 족발 맛있게 드시네요.
감사합니다.
족발은 한 달에 몇 번 정도 드세요?
한 달에 15번 정도 먹는 것 같아요.
15번이요?
네.
족발 엄청 드시는 것 같은데 혹시 어디 족발 많이 드세요?
네. 아, 저는 신선밖에 안 먹어요.
신선생만 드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다른 족발 많이 먹어봤는데 맛이 없더라고요.
신선생이 맛있는 이유가 뭘까요?
아마 화덕에 구워서 맛있지 않을까요?
족발 맛이 어떠세요?
진짜 맛있어요.
어떻게 했길래 진짜 맛있죠?
음, 이 가게의 비밀이 있지 않을까요?
여자친구분 있으세요?
네, 여자친구 있습니다.
그 얼마나 사귀셨어요?
지금 햇수로는 한 4년, 5년 정도 만났어요.
어, 4년, 5년 전이면 지배인 하다가 힘든 시기도 같이 계셨네요?
네네. 네, 그때 호텔 일할 때부터 알게 돼서 그때부터 이제 쭉 계속 만나고 있어요.
결혼 계획 있으세요?
내년 정도에 아마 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자리를 빌어서 이제 힘들 때도 같이 고생해준 여자친구분한테 혹시 영상 편지 한번
네네. 여자친구가 저 때문에 힘든 일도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다 잘 넘어가고 지금 되게 강아지도 새로 이제 데려오고 하면서 더 이제 조금 사이도 많이 좋아지고 예, 너무 고마운 마음밖에 없어요 여자친구한테.
그럼 사랑한다고 한마디 해주시죠. <laughs> 깜짝 놀라시는 것 같은데.
사랑 그런 말 잘 못하긴 하는데 뭐 여자친구 <laughs> 누가 누가 사랑해.
이렇게 옆으로 어, 앞으로 이제 장사의 목표는 있으세요?
네네. 목표는 지금 가게 잘 유지하고 이제 동네에서 그래도 지금 맛있다고 소문 났으니까 더 이제 단골층 많이 확보하고 그리고 홀에서 식사하시는 분들이나 뭐 배달로 이제 저희 족발 드시는 분들 다 만족할 수 있게 그런 최선의 음식을 제공하는 거.
요즘 창업하시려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은데 예비 창업주 분들한테 혹시 한 말씀 해주실 수 있나요?
네네. 저희 족발신선생 족발은 진짜 다른 족발에 비해서 월등히 맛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 화덕이라는 게 진짜 엄청나게 큰 무기가 될 수 있는 족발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열심히 하시면은 누구나 다 월 1억 매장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저희도 앞으로 은계점 항상 1억 나올 수 있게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